급하고 오피스 투자지수라는 게 있어?
오피스, 오피스, 케이비 오피스 투자지수 저희가 개발했습니다.
오피스 빌딩은 부동산 투자 시장에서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자산입니다. 케이비 오피스 투자지수는 이런 오피스 시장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매매가격지수, 임대가격지수, 실효운용 수익률을 지수로 구성되어 있고 분기별로 발표되고 있습니다. 케이비 오피스 매매가격지수는 거래 사례가 많지 않아도 안정적인 지수를 산출할 수 있는 방법론을 개발하여 적용하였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임대가격지수와 실효운용 수익률은 개별 오피스 빌딩의 임대 현황과 자산 가치를 반영하여 보다 현실성 높은 지수를 산출하였습니다. 케이비 오피스 투자지수는 서울 소재 오피스 빌딩을 대상으로 조사를 진행하여 오피스 임대 현황, 실거래가, 에이브이엠 기반 오피스 자산가치 평가 자료를 기초로 만들어집니다. 매매가격 지수는 연면적 삼천삼백 미터 이상 오피스 빌딩을 대상으로 조사하고 있으며, 임대가격 지수와 실효운용 수익률은 연면적 만 제곱미터 이상 오피스 빌딩을 대상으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케이비 오피스 투자지수는 KB부동산 앱이나 데이터허브 웹사이트에 접속한 뒤 케이비 통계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씨 또는 모바일 환경에서 상단의 퀵 메뉴를 클릭하여 각각의 지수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각각의 메뉴는 권역별, 규모별 탭으로 구분됩니다. 연별, 분기별 주기를 변경할 수 있으며 전체, 십 년, 오 년 길이로 조정도 가능합니다. 지수와 변동률 중에 보고 싶은 데이터만 선택하여 차트와 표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막대 차트와 표는 스크롤을 통해 과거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표에서는 선택 박스를 통해 원하는 권역 또는 규모를 선택하여 차트상에 표현되는 지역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전체 보기 또는 선택만 보기를 클릭하여 선택한 지역 또는 전체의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케이비 오피스 투자지수는 서울 지역 오피스를 대상으로 지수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상업용 오피스가 밀집된 권역을 선정하여 도심, 강남, 여의도, 기타권으로 권역을 구분하고 있으며 연면적 기준으로는 소형, 중형, 중대형, 대형으로 규모를 구분해 공표하고 있습니다. 매매가격 지수와 임대가격 지수의 경우 권역별 기준 시점의 가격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지수를 이용하여 권역별 차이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실효 운용 수익률은 연간 수익률을 말하며 가격 상승에 따른 수익을 반영되지 않은 값입니다. 케이비부동산의 실시간 데이터를 활용하여 만든 케이비 오피스 투자지수, 지금 앱과 웹에서 만나보세요.